이재명 정부의 첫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바로 코로나 전사로 불렸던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입니다. 국민들은 그녀를 기억합니다. 매일 브리핑에 나서 침착하게 코로나 상황을 전하던 모습, 국민에게 신뢰를 주며 국민 영웅으로 떠올랐죠. 광주 출신의 정 후보자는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보건학 석사, 예방의학 박사까지 마쳤습니다. 1995년 국립보건원에 들어가 전염병정보관리과장, 질병예방센터장, 질병관리본부장, 그리고 초대 질병관리청장을 역임하며 평생을 방역과 함께했습니다. 2015년 메르스 사태 때는 브리핑을 맡았고 당시 정부 대응 실패로 징계를 받는 일도 있었지만 그 경험이 훗날 더 단단한 리더로 만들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19가 국내에 퍼지자 그녀는 하루도 빠짐없이 국민 앞에 섰고 신천지 집단감염으로 대혼란이 벌어졌던 시기엔 머리 감을 시간도 아까워 머리를 짧게 자를 정도로 몸을 아끼지 않고 일에 매진했습니다. 그녀의 조용하고 단단한 태도는 해외 언론의 찬사까지 이끌어냈습니다. 4년 10개월간 방역수장으로 헌신한 뒤 2022년 퇴임한 정 후보자는 서울대병원 교수로 돌아갔고 대선 때 민주당 선대위 총괄위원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제 복지부 장관으로 다시 돌아온다면 8년 만에 의사 출신 장관, 그리고 14년 만에 여성복지부 장관이라는 상징도 함께합니다. 정은경 후보자에게는 1년 4개월 넘게 이어진 의정갈등 해결이라는 중대한 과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다시 이끌 수 있을지 그 행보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